위너, 강식당 노래방 회식에 깜짝 난입 신서유기 외전 대통합. 동아닷컴. 위너, 강식당 노래방 회식에 깜짝 난입. 신서유기 외전 대통합. 위너와 강식당 멤버들이 만났다. 9일 밤 방송된 tvN 신서유기 외전 강식당, 이하 강식당에서는 강식당의 모든 업무를 마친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송민호는 안재현의 뒤를 이어 마이크를 잡고 자신이 속한 위너의 Really Really를 불렀다. 그러나 첫 음부터 놓치는 것은 물론 자신의 랩 파트 외에는 부족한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이런 가운데 후렴구가 시작되자 노래방 문을 열고 위너가 뛰어들었고 이로써 신서유기 외전의 꽃청춘과 강식당이 한자리에 모이는 장면이 연출돼 눈길을 끌었다. 강식당은 꽃보다 청춘 원어편과 함께 신서유기 외전으로 방송됐으며 멤버들의 좌충우돌 식당 영업 도전기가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았다. 사진 파이프 tvN 방송 화면 캡처.
If you came to groove, there's no
동아닷컴 곽현수 기자 어브로드 네트 동아 컴.